아, 그 제가 이번에 그 처음 휴가 나와서 지금 하고 있는데 군대에 가서 그 종공이라든가 도공을 제대로 못했습니다. 하도 바쁘다 보니까. 근데 그래서 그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그런 스트레스감을 많이 몸속에서 받고 그러면서 또 선임들한테도 스트레스 받고 있었는데 이번에 휴가 나와서 도장을 가서 뭐 수행을 하고 도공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마음가짐으로 딱 왔었는데 때마침 여기 대포 그 증대가 있다고 해서 바로 왔었습니다. 그래서 왔는데 그 처음에 교육을 들었는데 그 뭐 근력으로 그 도공을 하면 안 된다, 그 자기 손에 있는 기운을 느껴야 된다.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아, 내가 여태 도공을 근력으로 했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이번에 도공을 할 때 딱 손에 기운을 느끼면서 하다 보니까 몸 안에 뭔가 빨간색의 뭔가 물체가 있었습니다. 근데 그게 뭔가 기운으로 딱 느껴졌습니다. 막 머리에 그 빨간 뭔가 기운이 샥 빠지면서 바깥에 있는 파란 기운이 들어오는 겁니다. 그래서 전 그걸 느끼고 뭔가 와, 이렇게 기운을 딱 잡고 그 도공을 하니까 뭔가 깨끗하고 막 아주 깔끔한 도공을 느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